일기장을 펼치고 오늘의 감정을 정리해본다. 미국 생활 32일차. 아직도 적응 중. 3달 전 회사에서 갑자기 날아온 미국 발령 통보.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었다. 승진과 함께 연봉도 올라갔다. 문제는 가족이었다. 10살 딸 지우가 미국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한국에서는 초등학교 3학년, 여기서는 4학년이 됐다. 언어부터 문화까지 모든 게 달랐다. 잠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갑작스러운 미국 발령. 회사에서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이었다. 아내는 괜찮다고 했지만 내가 더 걱정됐다. 특히 우리 지우 때문에. 난 김도윤. 38살 평범한 한국 직장인이었다. 미국 캘리포니아로 이사 온 지 이제 한 달. 아직도 모든 게 낯설기만 하다. 아침마다 출근길에 스타벅스 대신 맥모닝을 사 먹는 것조차 여전히 어색하다. 아빠, 오늘은 또 뭐 나왔게? 학교에서 돌아온 지우가 심통이 나서 물었다. 평소라면 활기찬 목소리로 학교 재밌었어 라고 말하던 아이가 이제는 매일 불만을 토로한다. 또 뭐가 문제였어? 피자랑 감자튀김. 어제는 치킨 너겟, 그저께는 핫도그. 매일 똑같은 음식이야. 한국처럼 따뜻한 밥이랑 반찬이 있었으면 좋겠어. 미국 학교 급식은 정말 단조로웠다. 패스트푸드 위주. 지우가 입맛에 안 맞는다고 투정을 부리는 것도 이해가 됐다. 한국에서는 영양사가 계획한 균형 잡힌 식단이 매일 제공됐었는데. 엄마, 지우가 급식을 잘 안 먹어요. 어떡하죠? 아내는 한숨을 쉬었다. 도시락을 싸줄까? 근데 미국 학교에서 한식 도시락 먹으면 지우가 왕따 당하진 않을까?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한국에선 그냥 당연한 도시락이지만 여기선 김냄새가 나는 김밥, 매운 김치. 아이들이 이상하게 볼 수도 있지. 그리고 지우는 이미 외국인이라는 이유로 충분히 주목받고 있었다. 그날 밤 지우의 방에 들어갔다. 침대에 누워 책을 읽고 있었다. 한국에서 가져온 동화책이었다. 지우야, 급식이 정말 그렇게 맛없어? 지우가 고개를 끄덕였다. 응, 한국 급식이 너무 그리워. 매일 다른 반찬이 나왔는데. 그럼 아빠가 도시락을 싸줄까? 김밥이랑 불고기 같은 거? 지우의 눈이 커졌다. 정말? 근데 다른 애들이 이상하다고 놀리면 어떡해? 잠시 생각했다.
우리 지우가 용기를 내보자. 맛있는 한식 도시락을 보면 오히려 부러워할지도 몰라. 알았어, 아빠. 한번 해보자. 도시락을 싸주기로 결심했지만 마음 한편에선 걱정이 밀려왔다. 미국 학교에서 한국 도시락을 싸주는 게 어색하지 않을까? 그래도 지우를 위해서라면 해봐야지. 드디어 도시락 데이. 새벽 5시 반 알람도 울리기 전에 눈이 떠졌다. 주방으로 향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도윤 씨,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뭐해요? 아내가 놀란 눈으로 물었다. 지우 도시락 싸주려고. 첫 한식 도시락이니까 제대로 해야지. 김밥 김을 펴고 밥을 얹고 불고기와 당근, 계란말이, 시금치를 넣었다. 마무리로 참기름 한 방울. 옆에는 불고기 조금 더와 김치 한 조각까지. 우와, 진짜 완전 호텔 도시락이다. 지우가 주방에 들어오며 환호성을 질렀다. 오늘만 특별히 그런 거야. 쑥스러워서 말했지만 사실 매일 이렇게 해줄 생각이었다. 아빠 짱이야. 내가 반에서 제일 멋진 도시락 가져갈 것 같아. 학교 앞에서 지우를 내려주며 말했다. 혹시 친구들이 뭐라고 하면. 지우가 웃으며 말을 끊었다. 걱정 마, 아빠. 난 우리 음식 자랑스러워. 잘 다녀올게. 회사에 앉아 있는데도 마음이 불안했다. 지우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을까? 도시락을 잘 먹었을까? 다른 애들이 놀리진 않았을까? 퇴근 후 학교 앞에서 지우를 기다렸다. 평소보다 활기찬 모습으로 뛰어나왔다. 아빠, 대박이었어요. 뭐가? 도시락? 네. 친구들이 처음엔 이게 뭐야? 왜 검은 거로 쌓여 있어? 하고 물었어요. 김밥이 뭔지 설명해 주니까 다들 신기해했어요. 지우의 목소리가 신났다. 제일 친한 친구 에밀리가 한 입 먹어보더니 와, 진짜 맛있다. 하고 소리쳤어요. 그리고 다른 애들도 다 맛보고 싶어 했어요. 정말? 놀리지는 않았어? 아니요. 오히려 내일도 가져오라고 했어요. 특히 불고기. 다들 비프 매직이라고 불렀어요. 처음으로 미국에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이었다. 작은 김밥 도시락이 지우에게 자신감을 줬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다. 내일은 뭐 싸줄까? 더 맛있는 거 해줄게. 김밥이요. 근데 더 많이요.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 수 있게. 그날 밤 평소보다 더 열심히 도시락 재료를 준비했다. 우리 가족의 미국 생활, 이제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다. 아빠, 오늘은 김밥 12조각으로 해주세요. 일주일이 지났다. 이제 매일 아침 김밥 도시락은 우리 가족의 루틴이 됐다.
12조각? 많이 먹네. 지우가 머쓱하게 웃었다. 사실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려고요. 한국에서 가져온 도시락통은 이제 지우에게 보물 1호가 됐다. 그리고 그 안에 김밥은 학교에서 인기 스타가 되었다. 아빠, 이제 점심시간만 되면 내 자리에 애들이 다 모여요. 한 입만 줘. 하면서요. 도시락통을 열면 친구들이 몰려든다니 상상하니 웃음이 나왔다. 특히 에밀리는 이제 불고기만 보면 비프 매직이라고 외쳐요. 어제는 제 급식 디저트랑 바꿔 먹자고 했어요. 그래서 바꿔 먹었어? 당연하죠. 초콜릿 푸딩이었는데 아빠 김밥보단 별로였어요. 자부심이 느껴졌다. 지우가 내 요리를 자랑스러워한다는 게 너무 좋았다. 한국에서는 그저 평범한 회사원이었지만 이제 미국에서는 김밥 아티스트가 되어가고 있었다. 오늘은 특별히 참치 김밥을 준비했다. 지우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다. 우와, 참치 김밥이다. 지우가 도시락을 보고 환호했다. 아내가 웃으며 물었다. 도윤 씨, 요즘 요리 실력이 늘었네요. 한국에선 라면도 못 끓이더니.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지. 그날 저녁 지우가 충격적인 소식을 가져왔다. 아빠, 에밀리 엄마가 김밥 레시피 좀 알려달래요. 뭐라고? 에밀리가 집에 가서 계속 김밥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엄마가 만들어주고 싶대요. 미국인이 김밥을 만들겠다고. 뿌듯함과 동시에 책임감이 느껴졌다. 지우야, 내일 레시피 적어줄게. 그리고 다음 주에 에밀리네 초대할까? 직접 김밥 만드는 거 가르쳐줄게. 정말요? 에밀리가 너무 좋아할 거예요. 한국 음식이 이렇게 미국 친구들에게 사랑받을 줄은 몰랐다. 작은 도시락이 가져온 큰 변화였다. 도윤 씨, 이거 봐요. 아내가 핸드폰을 내밀었다. 지우 학교 학부모 단톡방이었다. 린다, 요즘 우리 제시카가 집에 와서 한국 음식만 얘기해요. 다른 아이들도 그런가요? 수잔, 네, 우리 마이클도 김밥이란 걸 먹고 싶다고 하네요. 린다, 솔직히 좀 불편해요. 우리 아이들이 미국 음식보다 이상한 외국 음식에 빠져드는 것 같아서. 제니퍼 동의해요. 급식보다 한국 도시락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뭐지? 이상한 외국 음식이라니. 아내가 한숨을 쉬었다. 학부모 회장인 린다가 주도하고 있어요. 지우 도시락 때문에 다른 애들이 급식을 안 먹는다고 불만이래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단순히 딸에게 도시락을 싸준 것뿐인데 이게 무슨 일이람. 오늘 학교에서 편지가 왔어요. 아내가 건넨 편지를 읽었다. 김도윤 학부모님께 다음 주 금요일 오후 4시 학부모 회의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급식 관련 안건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게 다야? 네. 근데 느낌이 안 좋아요. 다음 날 회사 점심시간. 동료 마이크가 물었다. 도윤, 요즘 딸에게 한국 도시락 싸주는 거 맞아? 응, 어떻게 알았어? 우리 애도 같은 학교 다녀. 집에 와서 내 딸 도시락 얘기만 해. 한국 음식 진짜 맛있대. 안도했다. 그래? 다행이다. 혹시 불만 있는 학부모들도 있다던데. 마이크가 고개를 끄덕였다. 있어. 특히 학부모 회장 린다가 심하지. 보수적이거든. 미국 아이들은 미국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주의야. 난 그냥 딸에게 도시락을 싸준 것뿐인데. 걱정 마. 학부모 회의 때 내가 지원군으로 갈게. 금요일 학부모 회의 시간이 다가왔다. 긴장된 마음으로 회의실에 들어섰다. 20여 명의 학부모가 앉아 있었다. 그중 앞자리에 금발의 중년 여성. 아마도 린다일 것이다. 교장이 말했다. 오늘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외부 음식, 특히 한국 도시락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린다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날카로운 눈빛으로 나를 쳐다봤다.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 문제를 제기한 린다 카터 학부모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교장의 소개에 린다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교실 앞으로 걸어가는 그녀의 발소리가 내 심장박동처럼 들렸다. 안녕하세요, 학부모 여러분. 제가 이 문제를 제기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녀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다. 최근 몇 주간 우리 아이들이 급식보다 외국 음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밥이라는 한국 음식이죠. 린다가 내 쪽을 흘깃 쳐다봤다. 화면에는 김밥 사진이 떠 있었다. 우리 학교는 영양사가 철저히 계산한 급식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제 아이들은 이런 외국 음식만 찾고 있어요. 이게 옳은 일인가요? 미국 학교에서 미국 아이들이 미국 음식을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몇몇 학부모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내 얼굴이 화끈거렸다. 린다가 계속했다. 더구나 이 음식에 대한 영양 정보도 없습니다. 알레르기 문제는 어떻고 위생은 어떻게 관리되는지. 마이크가 손을 들었다. 잠깐만요. 제 아이는 그 김밥을 먹어봤는데 오히려 급식보다 더 건강하다고 느꼈답니다. 채소와 단백질이 골고루 들어있더군요. 린다의 표정이 굳었다. 전문적인 영양사가 계획한 급식보다 한 가정에서 만든 도시락이 더 건강하다고요? 이제 내 차례였다. 떨리는 다리로 일어섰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우의 아버지 김도윤입니다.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영어로 많은 사람 앞에서 말하는 건 정말 어려웠다. 먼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단지 제 딸에게 도시락을 싸주었을 뿐입니다. 다른 아이들에게 강요한 적은 없어요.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김밥은 단순한 스낵이 아닙니다. 영양 균형이 잘 잡힌 한 끼 식사예요. 쌀, 채소, 단백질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김밥 단면 사진을 보여주었다. 보시다시피 여기 당근, 시금치, 달걀, 고기. 모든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어요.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들. 린다가 다시 일어섰다. 그럼 왜 급식 대신 따로 도시락을 싸주나요? 우리 학교 급식이 마음에 안 드시나요? 입을 열려는 순간 뒷문이 열리며 누군가 들어왔다. 학교 급식실 유니폼을 입은 중년 남성이었다. 죄송합니다. 늦었네요. 교장이 놀란 표정으로 말했다. 마이클 영양사님 오실 줄 몰랐는데요. 이 회의에 꼭 참석해야 할 것 같아서요. 특히 한국 도시락에 관한 이야기라면. 마이클 영양사가 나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김 씨의 도시락, 제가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결과가 매우 흥미로웠어요. 린다의 얼굴이 굳어졌다. 회의실 분위기가 순식간에 바뀌었다. 사실 처음엔 저도 반대했습니다. 영양사 마이클이 프로젝터를 연결하며 말했다. 아이들이 급식 대신 외부 음식에 관심을 보이니까요. 제 자존심도 상했고요. 그가 화면을 켰다. 김밥의 영양 분석표가 나타났다. 하지만 직접 조사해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김밥이라는 음식, 영양학적으로 정말 균형 잡혀 있더군요. 마이클이 레이저 포인터로 차트를 가리켰다. 먼저 김밥 한 줄의 영양소를 분석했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이 거의 이상적이에요. 데이터를 하나씩 설명했다. 특히 인상적인 건 채소 함량입니다. 우리 급식에선 아이들이 채소를 잘 안 먹는 게 큰 문제인데 김밥은 채소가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어요. 학부모들 사이에서 수군거림이 들렸다. 그리고 불고기는 어떨까요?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합니다. 철분은 성장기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죠. 린다가 끼어들었다. 하지만 소금 함량은 어떤가요? 아시아 음식은 나트륨이 높다고 알고 있는데요. 마이클이 고개를 끄덕였다. 좋은 지적입니다. 실제로 측정해봤는데 김 씨의 김밥은 소금 함량이 우리 학교 급식보다 낮았어요. 린다의 얼굴이 붉어졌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먹기 쉽다는 겁니다. 김밥은 한 입 크기로 먹을 수 있어서 아이들에게 매우 적합해요. 실제로 급식실에서 관찰한 결과 김밥을 먹는 아이들은 음식을 거의 남기지 않았습니다. 마이클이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줬다.
그래서 저는 다문화 급식 프로그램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화면에 큰 글씨로 표시됐다. Global Lunch Day, 세계의 맛을 경험하자. 한 달에 한 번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급식으로 제공하는 거죠. 첫 번째로 한국 음식, 김밥과 불고기를 소개하면 어떨까요? 학부모들 사이에서 박수 소리가 들렸다. 내 가슴이 벅차올랐다. 물론 김 씨의 도움이 필요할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든 시선이 나에게 쏠렸다. 저야 기꺼이 돕고 싶습니다. 마이클이 미소 지었다. 완벽합니다. 이건 단순한 급식 개선이 아니라 문화 교류의 기회가 될 거예요. 교장이 일어섰다. 투표할까요? Global Lunch Day 프로그램에 찬성하시는 분? 거의 모든 학부모가 손을 들었다. 린다만 망설이는 듯 했다. 마이클이 린다에게 물었다. 카터 씨, 의견 있으신가요? 린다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천천히 손을 들었다. 사실, 제 딸 제시카가 어제 저에게 김밥 만들어 달라고 조르더군요. 처음으로 린다가 미소 지었다. 회의실에 웃음이 퍼졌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군요. 긴장되시나요? 마이클 영양사가 내게 물었다. 우린 학교 주방에 서 있었다. 오늘은 첫 Global Lunch Day. 주제는 한국 음식이었다. 네, 좀 떨리네요. 이렇게 많은 김밥을 만들어 본 적은 없어요. 주방 스태프 6명이 내 지시를 기다리고 있었다. 큰 테이블 위에는 김, 밥, 각종 채소와 불고기가 준비되어 있었다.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먼저 김 위에 밥을 얇게 펴주세요. 하나하나 설명하며 시범을 보였다. 스태프들이 신기한 듯 지켜봤다. 그리고 이렇게 속재료를 넣고 돌돌 말아주세요. 한 스태프가 김밥을 말다가 터뜨렸다. 죄송해요. 괜찮아요. 저도 처음엔 많이 실패했어요. 2시간의 작업 끝에 300개의 김밥이 완성됐다. 불고기도 대형 트레이에 가득 담겼다. 진짜 대단하네요, 김씨. 마이클이 엄지를 치켜세웠다. 급식실은 한국 분위기로 꾸며졌다. 한쪽에는 태극기가, 다른 쪽에는 한글 포스터가 붙었다. 배경에선 한국 음악이 흘러나왔다. 벌써 줄이 이렇게 길어요. 창밖을 보니 아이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다. 지우도 친구들과 함께 서 있는 게 보였다. 딸에게 손을 흔들었다. 지우가 활짝 웃으며 손을 흔들었다. 아버지가 너무 자랑스러워. 점심시간이 시작됐다. 아이들이 하나둘 급식실로 들어왔다. 우와, 김밥이다. 저기 지우 아빠야. 진짜 한국 음식이다. 아이들의 반응이 뜨거웠다. 특히 불고기는 순식간에 인기 메뉴가 됐다. 비프 매직하며 환호하는 아이들의 모습에 가슴이 뭉클했다.
교사들도 줄을 서서 김밥을 받아갔다. 린다도 왔다. 김씨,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많이 반대했어요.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편협했던 것 같네요. 문화 교류도 중요한 교육이죠. 그녀가 김밥 한 조각을 맛봤다. 정말 맛있네요. 레시피 좀 알려주실래요? 물론이죠. 다음엔 같이 만들어 볼까요? 급식 시간이 끝나고 마이클이 놀란 표정으로 다가왔다. 도윤 씨, 이건 기적입니다. 마이클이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점심 잔반량이 역대 최저예요. 아이들이 거의 남기지 않았어요. 첫 번째 글로벌 런치 데이는 대성공이었다. 준비한 300개의 김밥이 전부 동이 났다. 다음 달엔 어떤 나라 음식을 해볼까요? 교장이 물었다. 이렇게 시작된 글로벌 런치 데이는 학교의 정기 프로그램이 됐다. 매달 다른 나라의 음식을 소개하는 행사. 아이들은 물론 학부모들도 기대하는 행사가 됐다. 2달 후 지역신문에서 연락이 왔다. 김 선생님, 학교 급식 개혁 사례에 대해 인터뷰하고 싶습니다. 그 후 지역 뉴스에도 소개됐다. 미국 학교 급식에 혁명을 가져온 한국 아빠의 김밥 도시락. 오늘은 캘리포니아의 한 초등학교에서 시작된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방송을 보며 아내와 지우가 환호했다. 아빠 유명인이 됐어요. 이제 우리 학교뿐만 아니라 주변 학교들도 이 프로그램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세계의 다른 학교에서 자문을 요청해왔다. 어느 날 지우가 학교에서 돌아와 자랑스럽게 말했다. 아빠, 오늘 사회 시간에 선생님이 문화 교류의 좋은 예로 우리 급식 프로그램을 설명하셨어요. 그리고 저보고 한국 문화에 대해 발표하라고 하셨어요. 정말? 어떤 내용으로 발표할 거야? 당연히 한국 음식이요. 특히 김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왜 건강한지 설명할 거예요. 린다도 이제는 열성적인 지지자가 됐다. 학부모회에서 다문화 요리 교실을 제안했고 첫 번째 수업으론 내가 김밥 만드는 법을 가르쳤다. 도윤 씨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하게 됐어요. 6개월 후 학교 급식 메뉴는 완전히 달라졌다. 피자와 핫도그만 있던 메뉴에 이제는 매주 한 번씩 다른 나라의 음식이 등장했다. 한국의 김밥과 불고기, 일본의 오니기리, 멕시코의 타코, 이탈리아의 파스타. 내가 그냥 딸을 위해 도시락을 싸줬을 뿐인데 학교 전체가 바뀌었어. 집에서 저녁을 먹으며 아내에게 말했다.
그게 바로 작은 변화가 가져오는 큰 파장이죠. 지우가 갑자기 눈을 반짝이며 물었다. 아빠, 다음엔 한국 디저트 호떡 가져가면 또 대박 날걸요? 친구들이 한국 과자도 먹어보고 싶대요. 웃으며 대답했다. 우리 한식, 미국 점령하는 거 아니냐? 모두가 함께 웃었다. 미국에서의 생활, 처음엔 낯설고 두려웠지만 이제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적응해가고 있었다. 작은 김밥 도시락이 가져온 변화는 단순한 급식 개혁을 넘어 문화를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동사다리였습니다.